출근을 하는데 간식으로 치즈케이크 만들어 놨던 거 요거 한 조각 가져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파우치에 학생들 줄 과자도 조금 챙겨서 넣었습니다. 물 마실 텀블러까지 챙겨서 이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요거 목 쿨러인데 요거 목에다가 걸고 가면 좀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훨씬 시원해요. 오늘 저녁은 고기랑 브로콜리, 그다음에 숙주무침, 그리고 팽이버섯 된장국입니다. 스트레칭하고 이제 씻고 오늘이 마트 할인 마지막 날이라서 마지막으로 마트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가 귤이 먹고 싶다고 해서 귤도 사고 혹시 좀 할인 많이 하는 거 있으면 한두 개 더 사서 오려고 합니다. 마트에 왔는데 오늘이 쉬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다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바보 같은 게 마트가 2주마다 수요일 날에 쉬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도 그냥 오늘이 할인 마지막인 줄 알고 갔어요. 이게 그 백지영 님이 만드신 전남친 김밥이라고 하는데 저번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냥 다 아는 간장계란밥인데 그냥 김밥 김에 그냥 돌돌 마른 거예요.
한 줄은 제가 먹고 한 줄은 이따가 아이 오면은 먼저 이렇게 주려고 합니다. 이제 김밥이랑 같이 먹을 라면도 얼른 끓여볼게요. 저는 옛날에 라면 무조건 꼬들꼬들하게 먹는 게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라면이 좀 푹 익는 게 좀 좋아졌어요. 겉을 조금 더 바삭하게 하고 싶어서 살짝 더 구웠고요. 겉이 더 바삭바삭해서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냉장고에다 뒀다가 바로 먹고, 그리고 아까 여기 큰 통은 냉동실에 얼려서 중간중간 먹고 싶을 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동생이랑 조카가 이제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냉동실에 있었던 치킨 날개 녹여서 요걸로 간장치킨 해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감자 전분가루예요. 조카가 이제 왔고 치킨 하는 동안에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범범비니 범범비니 모지니 이노 아파치노 <laughs> 라 근데 예예 영문으로 아이
치킨 이제 다 구웠고 이따가 아들 데리고 와서 양념에 볶아가지고 먹겠습니다.
이거 하는 거 봐야지. 사장이 그 사람인데 오늘 이거.
미역줄기는 찬물에 짠기를 좀 빼놨어요. 간장 닭갈비 하려고 합니다. 닭다리살은 뜨거운 물에 살짝만 데쳤어요.
다 했고, 아이 저녁 준비는 다 했고, 이제 제가 출근하기 전에 먹을 애호박 덮밥 얼른 하겠습니다. 당근만 조금 넣을게요. 오늘도 요거 목 쿨러 하나 챙겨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덜 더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은 아까 했던 간장 닭갈비랑 미역줄기 그리고 팽이버섯 된장국입니다. 오늘 제가 일이 좀 늦게 끝나서 일 끝나자마자 막 헐레벌떡 뛰어갔거든요. 아이 태권도장으로. 그래서 아이도 배고플 것 같고 저도 너무 배고픕니다. 그치?